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 만나시기를 사모하여 새벽을 깨워 예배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많이 하시는 말 중에 네가 먹는 모습만 봐도 나는 배가 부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짜 자녀가 먹으면 부모님이 배가 부른 걸까요? 아니겠죠. 그만큼 부모님 당신보다 자녀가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자녀가 더 만족스러웠으면 좋겠고, 자녀를 더 챙기고 싶은 그런 깊은 마음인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34절 말씀 보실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의 양식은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룰 때가, 그때가 배가 부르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겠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사마리아 여인이 구원받을 때, 또 내가 사람들을 구원하고 또 너희들이 사람들을 구원할 때, 즉 예수님은요, 너희들이 전도할 때, 또 사람들이 전도될 때 배가 부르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이 예수님을 배가 부르게 해드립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립니까? 여러분, 어제 말씀에 들었듯이요, 이 사마리아 여인이요, 예수님을 만나고, 이 만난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자로 또 진실로 믿게 되고, 오늘 말씀에는요, 그 사마리아 여인이요, 견디지를 못하여 이 예수님을 전하며 나아가요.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유대인들에게 가장 무시당하고 또 남편 다섯에게나 버림당하고 또 현재의 남편도 그 남편이 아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현재도 버림받은, 아무런 소망도 없고 또 아무런 자격도 없고 계속해서 갈급한 여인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자존감이 떨어지겠어요. 그래서 물을 달라고 단순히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말을 거는 것조차도 신기하게 여기던 여인이었죠. 왜 저에게 말을 거십니까? 여러분, 이 여인의 마음이 얼마나 우울하겠어요.
사람을 피하고 아무런 목적도 없이 의식도 없이 물만 기르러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 그런 인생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여인이요, 생수 되신 또 생명 되신 구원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요, 그 갈급함을 해결받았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람을 피하던 여인이요, 아무런 목적도 소망도 없던 그 여인이 이제는 사람들에게 담대히 나아가서요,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 28절 말씀 보세요. 어떻게 합니까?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그랬습니다. 완전히 180도 변화된 거예요. 자존감 낮은 여인, 외로웠던 여인, 아무런 소망도 없던 여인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완전히 변화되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29절 말씀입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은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여러분, 이렇게 담대하게 전할 때요, 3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나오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여기 있는 여러분들의 인생, 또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인생, 풍파, 어려움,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다가오셨듯이요, 모든 것을 아시고 갈급한 심령에 찾아오셨듯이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여러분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를 생명으로, 구원으로, 소망으로 변화시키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이요, 변화되는 것으로 끝이 아니었어요. 견디지를 못하여 지금까지 생명으로 여기던, 그나마 있던 그 할 일로 여기던, 목표로 여기던 그 물동이를 버려두고 달려갔어요. 예수님을 전하기 위하여. 여러분, 사람이 참 그렇죠. 가장 좋은 것은요, 견디지를 못하여 전하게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전에 다녔던 헬스장이요, 어머니들이 참 많이 다니셨어요. 항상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이야기꽃이 피워지더라고요. 옆에서 가만 들어보니까, 아니 글쎄 말이야, 이 홈쇼핑에서 어떤 약이 좋다던데, 어떤 약이 그렇게 좋대, 우리 남편은 이걸 먹고 나왔어, 뭐 어떤 제품이 좋더라, 어떤 제품이 가성비가 좋더라. 본인이 사용했던 제품에 대한 간증을 해요. 이와 같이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요, 반드시 견디지를 못하여 전하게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변화되었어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소망 얻고 생명 얻었어요. 그 어떤 것보다 귀하고 좋은 복음을 들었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예수님을 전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생명 되시고 또 소망 되신 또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예수님을 전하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떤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세요. 어떤 사람이라도 구원 얻고 또 생명 받기를 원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서론에 말씀드렸듯이요, 우리의 전도함을 보시고 또 많은 사람들의 전도됨을 보시고 그것이 나의 양식이다, 그럴 때 내가 배가 부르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전도하는 것을요, 하나님만 또 예수님만 기뻐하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36절 말씀 보세요. 36절 말씀은요, 이렇게 증거합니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함이라. 아멘. 여러분, 전도를요, 추수에 비유하세요. 하나님이 각 영혼들에게 복음의 씨앗을 뿌리신 거예요. 근데 그 뿌린 씨앗, 그 뿌린 열매들을 누가 거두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거두기를 원하세요. 제자들이 거두기를 원하고 우리가 거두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농부가 한껏 고생하고 여러 날들을 고생하고 그 추수한 곡식을 또 열매를 안고 가는 모습을 얼마나 기쁘겠어요? 우리로 생각하면 어떨까요? 한 달을 고생해서 월급 봉투를 들고 오는 그런 모습들. 우리가 이 영혼의 열매를 거둘 때 하나님과 우리가 그 열매를 보고 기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9장 37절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라고 말씀하세요. 많은 사람들이요, 사마리아 여인과 같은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 얻고 생명 얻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예수님을 전하질 않아요. 전도하질 않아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내가 사용한 제품은 소개를 하면서 또 좋은 주식, 좋은 사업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하면서 가장 좋은 예수님을 전하지를 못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지 않고 주님을 배부르게 해드리지 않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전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우리 주님을 배부르게 해드리는, 또 우리 또한 기뻐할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이든 전도되기를 원하세요. 사람들이 가장 무시하는, 소외받는 사마리아인도요, 또 우울한 자도, 또 억눌린 자도, 또 우리 주변의 이웃도, 가정이든 직장이든, 또 심지어 원수든 악인이든 우리를 통하여 전도되어지고 추수되어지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인이 전도한 결과를 보세요. 39절 말씀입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여인이요, 말을 잘했을까요? 남편을 다섯이나 잃은 사람이, 버림받은 사람이, 항상 사람을 피하여 물만 기르러 왔다 갔다 아무런 의미 없이 살았던 사람이, 그렇게 갈급했던 사람이 어떤 설득력이 있었겠어요? 무슨 입지가 있고 무슨 얼마나 언변이 뛰어나고 얼마나 어휘력이 뛰어났겠어요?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너나 잘하세요 라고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그 여인의 전함을 통하여 많은 사마리아인들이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여자에게 말합니다. 42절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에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입술이 부족할지 몰라요. 나는 부족할지 몰라요. 자격 없고 부끄럽고 어려울지 몰라요. 그러나 사마리아 여인의 이 전함을 통하여 많은 자들이 예수님을 만났고 그들이 참으로 예수님이 세상의 구주신 줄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예수로 인하여 소망 얻고 변화될 뿐만 아니라 추수할 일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그 추수의 기쁨, 열매를 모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내 인생, 신앙생활이 행복하고 즐겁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아멘.